지방 일반고 이 학년 일 점 구칠, 중앙대 경희대까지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입니다. 지방에 거주하며 치열하게까진 아니지만 꾸준히 공부를 이어와 중학교 때에는 상위권을 유지했어요. 중학생 때 주변에 비슷하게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보다 선행이 뒤처져 있었고 고등학교 학업에 자신이 없었던지라 주변 고등학교 중 가장 내신이 쉽다고 알려진 지금 학교로 진학하게 되었어요. 고등학교에 와서는 눈앞에 있는 시험들만 정신없이 치른 것 같아 아쉬움이 남아요. 지금까지 일 학년 일 학기는 일 등급 중반, 일 학년 이 학기는 이 등급 초반, 이 학년 일 학기는 이 점 영으로 내신을 마무리했습니다. 큰 폭은 아니지만 하향곡선인 내신이 걱정돼요. 또한 내신이 어렵지도 선생님들께서 생기부에 신경을 많이 쓰지도 않는 학교라 제 성적과 생기부가 경쟁력이 있을지 걱정돼요. 짧은 지식으로 일 학년 때부터 여러 활동을 하며 생기부를 채우려고 한 것 같은데 흔히 말하는 나열식 생기부가 된 것은 아닌지 걱정돼요. 저희 학교에서 학종으로는 높은 대학에 가기는 어렵다는 소문도 있어요. 제 생기부가 학종으로 가능성이 있는지 알려주셨으면 해요. 저는 일 학년 때까지만 해도 이과로 갈 줄 알았어요. 저는 확실한 꿈도 진로도 없었기 때문에 현실성 없는 꿈인 걸 알지만 부모님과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약사나 수의사를 진로 희망란에 쓰기도 했어요. 문과는 취업이 어렵다는 얘기까지 듣고 문과는 전혀 생각도 안 했기 때문에 당연히 생명과학 동아리를 선택했고 생기부에도 생명과학과 관련한 이야기로 채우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이 학년으로 넘어가며 선택 과목을 선택할 시기가 되자 화학, 생명, 정법을 선택했어요. 정치와 법에 흥미가 있기도 했고 경찰이라는 진로를 혼자 항상 생각해왔기 때문인 것 같아요. 겨울방학에 화학 예습을 하며 너무 어렵고 맞지 않는다고 느꼈어요. 결국 개학하고 화학을 윤리와 사상으로 바꾸며 문과로 전향하게 되었어요. 저는 수학에 자신이 없고 성적도 안 나왔기 때문에 화학을 바꾼 게 정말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바꾸지 못했던 생명과학이었어요. 학원도 다니지 않고 시간을 들여 공부하지 않자 삼 등급이 떴어요. 공부를 가장 안 한 과목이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였어요. 삼, 사탐이 아닌데다가 과탐의 성적까지 낮아서 감점 요인이 될지 걱정이에요. 저희 부모님께서 저한테 기대가 많으셔서 인서울을 하지 못하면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앞으로 내신도 올리고 모의고사 공부도 하고 생기부도 열심히 채울 각오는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학군지에 거주하지 않는 데다가 인터넷에는 너무 많고 어려운 정보만 있는 것 같아 혼자 걱정만 깊어져 가는 것 같아요.
걱정은 날로 커져가는데 입시 정보는 어렵고 제 위치를 가늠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수많은 입시 정보 영상들 중 궁금했던 질문에 가장 명쾌하고 알기 쉽게 답해주는 스튜디오 강인함 채널을 알게 되어서 많은 것을 얻어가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번 기회로 제 현실을 알려주시고 방향을 제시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제 내신과 생기부로 어떤 대학교까지 꿈꿀 수 있을지 알려주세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 지방 일반고 이 학년 일 점 구칠, 중앙대 경희대 가능할까요?
또 우리 학생이 이제 명쾌하게 알기 쉽게 답해주는 채널이라고 말씀해 주신 만큼 <laughs> 학생 고민이 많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명쾌하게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 학년 이과 활동 때문에 학종에서 불리한 수준은 아닙니다. 충분히 우리가 지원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과에서 문과로 넘어온 굉장히 큰 변화로 인식하고 있긴 한데 진로를 못 정한 생기부에 가깝습니다.
일 학년 생기부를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학생이 언급한 대로 이공계열 관련 활동을 진행한 건 사실이기는 해요. 동아리 활동에서 생명과학 관련 실험들을 진행을 했다던가, 아니면 뭐 진로 활동에서 생명 분야의 도서를 읽고 활동하는 내용이 기재가 됐다던가, 아니면 뭐 영어 시간에는 생물 다양성이나 생태계 평형 개념에 대해서 활동 보고서로 작성한 내용도 기재가 됐었죠.
음. 맞습니다. 대신 현재 희망하는 이 사회과학 관련된 활동들도 다수 진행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통합사회에서 진행한 사회 불평등 문제 관련 도서연계 탐구라던가, 진로 활동에서 진행한 필터버블 관련 활동이라던가, 영어에서는 자원봉사의 사회적 효용에 관련된 글쓰기를 하면서 사회과학 계열 관련된 활동들도 다수 진행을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학생은 일 학년 생기부가 진로를 정하지 못해서 이공, 인문 구분 없이 다양한 분야의 활동을 진행한 생기부다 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실제 합격자 중에서도 이런 사례들이 있나요?
실제 합격자 중에서도 많긴 하죠.
음.
아무래도 일 학년 때는 내 진로를 명확하게 정하기 힘들다 보니까 갈팡질팡 하다가 일 학년 말부터 혹은 이제 이 학년부터 진로 목표를 좀 명확하게 잡고 진행하는 학생들이 많고요.
음. 음.
우리 학생도 지금 이 학년 때 목표를 잘 잡은 걸로 보여요.
음.
그래서 지금부터 이 진로가 변경된 것에 대해서 소명하면서 활동해주면 충분히 경쟁력은 확보하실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추가로 학생이 이 학년 탐구 선택 과목으로 사탐 두 개에 과탐 한 개를 들어서 걱정하는데 이건 괜찮을까요?
음. 생명과학 원을 선택한 것 자체는 괜찮습니다. 인문계열 지원하는 학생들 중에서도 이 생활과 과학 같은 과탐 과목 선택한 학생들이 존재하고 합격하는 사례도 매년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신 앞으로는 우리 삼 학년 선택 과목에서 이 사탐 과목들 위주로 잘 선택해 주시고 해당 과목들의 성적까지 신경 써주시면 좋겠죠.
역량별로 한번 살펴보시면 학업 역량부터 보면은 우리 학생 학업 태도는 긍정적인 평가들이 많았어요. 뭐 영어라던가 한국사, 통합사회, 그리고 생활과 한문 같은 과목에서 이 학업 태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해준 곳들은 존재했습니다.
대신에 일부 활동의 경우에는 구체적인 탐구 내용이나 깨달음과 같은 것들을 파악하기 어렵게 돼 있어가지고 그 부분들은 좀 아쉬웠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학업 태도는 지금 긍정적인 편이지만은 일부 활동들에서 기재적인 측면에서 학생의 노력이나 탐구 내용들을 알기 어려운 부분들이 존재했다라는 게 학업 역량의 총평인 것 같고요. 진로 역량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일 학년부터 호기심을 보인 사회 문제에 대해서 이 학년 때 연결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법과 정책적인 해결 방안들을 덧대면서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어에서는 플랫폼 노동의 확산과 각국 법적 대응을 비교를 한다던가, 정치와 법에서는 지역 청년 유출과 저출산 문제에 대한 정책적 해결 방안을 제시한다던가, 윤리와 사상에서는 공자 입장에서 바라본 저출산 문제와 정책적 해결책을 제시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진로와 관련된 탐구 활동들을 꾸준히 지속을 해주는 것들은 유의미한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성적을 안 볼 수가 없죠.
그쵸.
수학, 과학 성적은 조금 평균보다는 낮게 나오긴 했는데 우리 학생 이제 국어, 영어, 사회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대로 나올 만큼 성적대가 상당히 높은 편이었어요. 특히 이 학년 일 학기 정치화법 일 등급 받으신 거 네, 정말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칭찬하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동체로 넘어가면 공동체는 사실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주고 있는 파트예요. 일 학년도 보시면은 뭐 자율활동에서는 학생회, 학생자치 학령 차장 맡았었고, 국어 시간이나 한국사나 생활과 한문 같은 곳들에서는 토론활동이나 모둠활동에서 역할을 보여준 것들도 인상적이었고요. 근데 이 학년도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학급 임원, 학생회, 프로젝트 봉사활동처럼 공동체 역량 측면에서 강조할 수 있는 역할과 활동들을 지금도 지속해주고 있다 보니까 공동체 역량 측면에서는 특히 강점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학생은 하향 곡선을 좀 걱정하고 있던데 이건 괜찮을까요?
이게 우하향 곡선을 그리게 되면은 평가상 불리한 요소인 건 맞죠.
맞습니다.
대신에 학부를 결정짓는 결격사유라 보기는 힘들죠.
음.
따라서 남은 기간의 성적 상승을 비롯해서 다양한 생기부 요소로 보완이 가능해가지고 이 부분은 충분히 보완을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 학생의 경우에 살펴보시면은 일 학년 일 학기 일 점 오에서 일 학년 이 학기 이 점 삼까지 하락하긴 했는데 이 학년 일 학기 때 이 점 영으로 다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주요 교과목인 국수영사는 일 점 팔사 등급으로 일 등급대로 복귀를 했어요. 사실 이 학년이 되면은 이 선택 과목을 선택을 하면서 과목 이수자 수도 줄어들고 난이도도 올라가다 보니까 이 성적이 떨어지는 경우들도 꽤 존재하는데 우리 학생은 도리어 올려줬단 말이죠. 그래서 너무 잘했다 라고 칭찬드리고 싶고, 힘들 수 있지만은 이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남은 학기에서 성적 상승을 통해서 이 우하향 곡선을 한번 그렸던 것을 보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생의 내신 성적 그리고 생기부 수준까지 고려했을 때 이 도전적인 라인, 이 소신 라인부터 한번 잡아보면 중앙대와 경희대를 한번 노려볼 수 있겠죠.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융합형 인재와 성장형 인재 전형, 그리고 경희대는 레오 르네상스 전형으로 지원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 학생이 한번 최저를 맞춰서 도전을 해본다면 내년에 신설되는 이 성장형 인재 전형은 한번 적극적으로 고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성장형 인재 전형에 설정이 된 삼합 육이라는 최저가 사실 부담스러운 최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신이나 생기부에 강점이 있더라도 이 최저학력 기준의 충족이 자신이 없어 지원을 못하는 친구들, 혹은 자신 있게 지원을 했지만 최저를 충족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존재하다 보니까 이 기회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학생 같은 경우에는 육모를 기준으로는 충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앙대 경희대 라인을 희망하는 우리 학생인 만큼 최저 충족도 꾸준히 신경을 써줘서 기회 요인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만한 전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적정 지원을 살펴보자면 음. 이제 종합전형에서는 이화여대 미래인재 서류형이나 음. 아니면 한국외국어대 면접형, 그리고 서울시립대 면접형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맞습니다. 대신 이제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있으니까 이 최저 충족 꼭 준비를 해주셔야겠고요. 교과 전형의 적정 카드로는 우리가 건동홍숙 카드를 한번 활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건국대, 동국대, 그리고 숙대는 건국대와 동국대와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 없이 서류평가를 병행하는 전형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대신에 홍익대는 앞선 건동숙처럼 서류평가가 있지는 않지만 음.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합 오로 수능 최저가 있기 때문에 남은 기간이 모의고사 준비도 충분히 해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안전카드를 살펴보면 교과 전형으로 국민대와 숭실대 카드를 고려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두 카드에서 우리가 좀 눈여겨볼 것들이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는 국민대, 숭실대 모두 교과 반영 방법이 국수영사입니다. 근데 우리 학생이 교과 반영 방법 중에 가장 유리한 게 국수영사. 그래서 우리 학생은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 국민대, 숭실대 모두 이십육 학년도에 인문계열 최저학력 기준이 이합 육으로 완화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수능 최저 완화로 인한 입결 상승이 예상되는 만큼 우리 학생 입결을 보실 때는 이십육 학년도 위주로 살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걱정이 많지만은 잘하고 있으니까 우리 이 학년 이 학기와 삼 학년 일 학기 남은 시기를 잘 활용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스튜디오 강인함은 수험생 건강을 응원하는 링티 포커스 카페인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